한국 도자기란? 한국 도자기는 한국 전통 예술 중 하나로 고대부터 현재까지 이어져 오는 역사와 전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한국 도자기로는 백자, 청자, 판자 등이 있습니다. 백자는 백색의 유화로 유명하며 순백색의 아름다움으로 유럽의 어마노파스토와 경쟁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백자는 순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주로 다과나 차 등을 담는 그릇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청자는 청록색으로 유명하며 신라 시대부터 제작되었습니다. 청자는 깊은 청록색을 지닌 비술사기와 가느다란 빨간 선을 어우러져 아름다운 무늬를 이루어 다양한 그릇과 선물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판자는 화로에서 빵, 과자 등을 굽기 위한 그릇으로 사용되는데 참나무 등을 재료로 만들어져 내열성이 우수합니다. 판자는 매우 간단한 형태지만 소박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어 주방에서 자주 사용되는 도자기 중 하나입니다. 한국 도자기는 중국 도자기와 달리 근사한 기술보다는 간결하면서도 정교한 미의식을 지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깊은 역사와 전통, 철학적인 의미가 내포된 도자기들이 많이 있어 예술적 가치뿐만 아니라 문화적인 가치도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국 도자기는 한국의 지역적 특성과 문화적 배경, 자연환경 등에 따라 지역별로 다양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경기도의 이천 도자기, 전라도의 무령 백자, 경상도의 영천 청자 등이 있습니다. 이천 도자기는 한국 도자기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일영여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천 지역의 토양과 물로 만들어지는 이천 도자기는 유기농적이면서도 자연스러운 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령 백자는 전라도 무령에서 만들어지는 백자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도자기 중 하나입니다. 무령 백자는 백색의 순수한 미를 지니고 있으며 화려한 문양이나 색채보다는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운 비례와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인테리어나 가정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영천 청자는 경상북도 영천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청자로 청록색의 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영천 청자는 주로 다양한 도자기나 그릇, 그릇 등으로 만들어지며 오래된 전통 기술을 이용하여 만들어지는 고급 도자기 중 하나입니다. 한국 도자기는 주로 차나 밥상 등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도구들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도자기와는 다르게 유용성과 예술성이 동시에 높은 작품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한국 도자기는 전통적인 미의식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담아 미술 작품으로서도 매우 인기가